가파르게 오르는 물가, 교통비도 만만치 않은데 그나마 다행인 건 경기도는 어린이 청소년들에게 교통비 지원 사업을 하고 있어 조금이나마 부담을 덜을 수 있어요. 경기도에 거주하는 6세에서 18세 어린이 청소년 교통비 지원 사업으로 연 24만원 지역 화폐로 환급 받으세요. 경기도 어린이 청소년 교통비 지원은 회원 가입을 하면 지원금을 자동으로 신청할 수 있고 이전에는 현금이 환급금으로 지급되었지만 25년도부터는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 지역 화폐로 지급됩니다. 이에 따라 이전에는 계좌로 지급받았지만 2025년도부터는 지역 화폐로 받아야 하며 등록된 계좌의 지급수단도 변경을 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. 회원 가입은 어린이, 청소년이 진행할 수 있으며 대리인이 할 수도 있어요. 어린이 청소년 본인 명의 휴대폰이면 직접 가입을 하면 되고 대리인 명의라면 부모가 회원 가입을 할 수 있어요. 총 4회 지원금을 지급받을 수 있는데 분기별로 정산을 합니다. 1분기 1월에서 3월까지 사용한 후 4월 말에 해당 금액을 환급해 줍니다. 신청 방법 및 혜택. 올해부터 기존 가입자도 지역화폐로만 환급됩니다. 꼭 기간 내에 환급 계좌를 변경해야 해요. 기존 회원인 경우에 매년 1회 거주지 재검증 절차를 진행 후 지원금을 신청해야 합니다. 분기별 최대 6만원, 1년 최대 24만원 한도의 지역화폐로 환급됩니다. 회원 가입 전 준비물은 인증서, 교통카드, 지급수단입니다. 교통카드는 어린이, 청소년 명의의 교통카드 티머니 등으로 선후불 교통카드 모두 가능하며 최대 2장 등록 가능합니다. 반드시 청소년 명의 교통카드로 신청. 신청은 언제든 가능하지만 각 분기마다 지원금이 지급되니 대중교통을 이용하시기 전에 미리 등록하세요. 지원되는 대중교통은 수도권에 있는 대중교통이면 됩니다. 일반 버스, 광역버스, 지하철, 경전철, GTX, 신분당선, 공유자전거까지 가능합니다. 지역화폐 카드는 만 14세부터 발급 가능하며 13세까지는 대리인 지역화폐로 등록해야 합니다. 잘못하면 지원금 놓칠 수 있어요. 첫째, 4분기 지원금 지급 전 회원 탈퇴. 자녀 삭제 시 지급 불가합니다. 만 19세부터 더 경기패스 K패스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세요. 둘째, 계좌 등록 지역화폐로 미 변경 시 지원금 지급이 불가합니다. 셋째, 1월 1일에서 3월 31일까지 사용한 교통카드는 확인 후 교통카드 등록하세요. 분실, 재발급 카드 포함하여 최대 2장까지 사용한 교통카드입니다. 대상 연령의 자녀가 버스나 지하철을 타고 등하교를 해야 한다면 신청해서 혜택 받으세요.